근데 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, 말씀드린 순간 이제 준비가 된 것 같네요.
어, 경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아, 키 체크 중이네요. 아닌가? 아니네. 어?
하는 것 같은데요?
어? 이제 하이도 같은 경우에는 이 콤보가 전 캐릭터 중에 가장 강한 캐릭터 중에 하나거든요.
야, 어 근데 콤보 잘 쓰는데요.
아유, 북미 사강.
근데 그것도 있는데 이게 평소에 피지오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이작 선수가 어, 잘 써요.
맞, 맞, 맞습니다.
어, 말하자마자 이거 패, 패턴 패턴이죠.
아, setup, setup. 패턴, 패턴, 패턴.
진짜 패턴이죠 이거는.
아, 진짜 패턴이에요. 진짜, 진짜.
예. 아 근데 뭐죠, 게임이 그냥 두 대 맞고 터졌는데요?
<laughs>
와 역시 해외 대회에서 사 강까지 들어간 강호 플레이어 대단합니다.
아, 아, 카운터 이거 굉장히 아픈 시동이거든요, 이거.
근데 이게 너무 가혹한 게 이제 JUBIM 선수는 최근에 막 시작했는데 상대가 너무 고인물 중에 고인물이 아닌가.
그렇죠. 유, 이 상대적 뉴비인데 상대가 너무 안 좋죠.
야 근데 또 하이도란 캐릭이 어떻게 보면 좀 최근에 좀 이제 메인 픽이기도 하고 많이 좋아지기도 했잖아요.
야, 여기서 두 초.
그 효과를 제대로 받지 않았을까.
그러니까 게임이 투 와서 이제 굉장히 화력이 올라갔는데 전체적으로 하이도 같은 경우에는 원래도 화력이 굉장히 센 캐릭이라 약간 체감이 더 되는 편이죠.
네.
아, 대공 굉장히 잘 쳐줬고요.
어 이거 진짜 좀 이게 <laughs> 일방적인 구도가, 아니 제가 최근에 JUBIM 선수 하는 거 봤거든요.
<laughs> 아, 저도요.
아 굉장히 플레이 타임에서 잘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최근에 팀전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었거든요.
그쵸. 활약도 보여줬는데 아 이게 너무 그랑블루스러운 인간적인 반응이 있어요.
아, 그랩 주부시고. <laughs>
아 그 와중에 또 실리를 챙기는,
아, 다음 라운드에서 기름 모은다. 아, 이건 미스.
아, 이거 캐릭이 론드레키아이기 때문에
모르거든요. 론드 이번 작 와서 굉장히 강해져서 모두가 일 티어로 꼽는 강캐.
그렇죠. 정말 강한 편다.
어, 잘 봤어요?
와 셋업도 좋습니다.
아, 하지마.
역가드요. 왠지 모르겠는데 아 정가드죠.
정가드죠.
정가드인데 역가드 같은 정가드.
그렇죠. 언더나이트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정매에서 쓴 기술은 절대 역가드가 나지 않습니다.
자, 근데 이 게임이 저게 만약에 역가드면 큰일 납니다. 굉장히 큰일이 나죠.
그렇죠.
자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.
어, 콤보 놓쳤, 놓쳤고요. 여기서 중단 하단 이지 잘 그었지만 다 막아주고 다 계속 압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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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 막아요. 다 막아요. 다 막아요. 하지만 계속 내 턴, 계속 내 턴. 어, 씨에스 써주면 이제 셀레스트 폭발이군요.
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 이 게이지가 짝짝 차올라.
아, 그냥 게이지를 챙기는 아이작. 어, 승리해줘.
아 이거 그러니까 저 기술이 지금 이제 론드레키아 있게 해주는
아, 아이스클레인. 그렇죠. 지금의 론드레키의 강함을 상징하는 기술이죠.
그렇습니다.
굉장히 빠른 발동 속도.
어 근데 JUBIM 잘해요.
어? 어, 세요? 어, 어, 어?
라운드 가져가는 JUBIM? 빨간 뭐 인간미까지 살리면서
아, 뭐 그럴 수 있죠.
잡아주고요.
어, 잘, 잘 풀었어요. 하지만 승룡.
승용권. 아 근데 이게 좀 누르고 싶긴 한 게 이 캐릭터 무려 one button 승룡 그랑블루 판타지 버서스 라이징이거든요.
아, 무적기 one button 승룡. <laughs> 근데 승룡인데 잡기 무적은 또 없어요.
그죠? 판정이 조금 길고 짧잖아요.
네. 자, 어?
와, 어, 좋았어요.
잘 나갔죠?
어, 이러면 할만한데요?
어, 아이스크림!
할만한데요? 와! 와, 뒤에서 판정이!
이거 지, 진짜 아픈 시동이거든요?
그리고 마지막 진짜 아픕니다.
무조건 벽을 가야 돼요, 이게.
한천 달았어요. 게이지 하나 썼는데 시작할 때 쓴 건데.
그리고 이제 셋업을 깔겠죠?
와, 데미지가 어, 잘 막아요.
아, 자, 쉴드 확인 못했고. 어, 하지만 와, 어, JUBIM!
야, 이거 야생적인 심리적. 와! JUBIM! 이걸 설마?
어, 아, 어, 아,
와, 이거를 아! 인간 살짝 얼레벌레 했지만은 자, 아이작 이렇게 좀 시작부터 좀 <laughs> 위험한 유력한 우승 후보인데 오늘의
알레 벌레. 아, 이 JUBIM이 파란을 일으킬지도 모르는데.
저
자, 일단 벽이에요. 하이도는 벽에서 잡기 콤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벽 압박이 굉장히 강하거든요. 자, 여기서 이득. 아, 모르죠, 이득.
이득 이득 어 역으로 잡았고 근데 밖으로 잡았어요 진짜.
어, 잘, 잘 잡았어요. <laughs> 아, 요것도
야, 잘 넣었어요 콤보. 근데 저는 저 콤보 해봤는데 생각보다 안 맞던데 다 잘 때려 넣네요.
그, 아니, 하이도 하는 사람들 다 저기서 와, 이거 너 모르지.
아, 와, 이 맞아 맞아
너 이거 모르잖아.
이거는 어 너 이 딱 봐도 뭔가 게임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바로 응징.
<laughs> 너 이거 못 막는구나. 확실히 전환 캐치가 좋아요.
네. 야, 이거 좀 쉽지 않습니다.
하지만 벽으로 가주면 이거 모르거든요. 이 게임 벽 가면 다 평등해요.
이게 왜냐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론드레키아가 잡기 낚시 되는 것 중에 점프 강기본기가 아니 그냥 앉아있는데도 그냥 가드가 돼요.
맞아요.
<laughs> 유리해요.
앉아있는데 가드가 되고 내려와서 이득이에요.
보통 게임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.
<laughs> 하지만 이 게임은 언더나이트 인버스라는 거.
그렇죠. 아우, 아이작 위험합니다 오늘.
어, 몰라요. 여기서 다시 자리 바꿔줄 수 있나요?
와, JUBIM 오늘 사고 치나요?
자리는 막 못 바꾼 대신에 셋업은 걸어두고.
또 워낙 안전한 셋업이라서.
오! 오!
와, 원버튼 승격권 확정이죠.
와, 승용 반응 좋았고요.
하지만 이거 상황이 좀 이제 애매하죠.
와, 아이스클레이!
와, 승리의 주문.
괜히 승리의 주문이 아니거든요. 아, 이제 대핀치.
자, 이게 이렇게
아, 사실 이러면 뒤에 기다리고 있는 선수 싱글벙글이거든요, 지금.
네 싱글.
<laughs>
아, 이게 왜냐면은 잡아주면 좋죠, 좋죠.
그렇죠. 굉장히 까다로운 플레이어라서.
하지만 이게 또 JUBIM 선수가 이기면 정말 대단한 일이 또 아닌가.
아, 하지만 이거 이거 굉장히 아픈 시도.
어, 이거 센데요? 이거 그 다음 턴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
자, 이제 한 사천이백 정도 뽑히고.
이거 킬각이거든요.
이거 실수하면 죽어요.
와, 근데 잘 도망가네.
한 대 맞으면 죽어. 아, 아, JUBIM 선전했는데.
카운터! 아, 근데 JUBIM 선수 굉장히 선방했지만 역시 아이작 선수 압도적인 콤보를 보여주면서 아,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.